자기야, 어, 일어나야지.
아.
네.
어떻게?
다음 정민군 해주시죠. 네.
모닝콜은 귀엽게 해야 돼요.
아, 귀엽게요.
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할 수 있도록.
네.
누나 아침이야 일어나.
안 귀여워요?
누나, 누나 아침이야 일어나.
어.
아, 아 정민이 형 그게 귀여운 게 아니죠.
아.
민우가 보여드릴게요.
네.
아, 민우가.
누나 지금 안 일어나면 화낸다.
이건 좀, 좀 무서우신데요.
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 솔직히 아침에 이런 거 들으면 눈이 벌쩍 떠진다니까요.
네, 뭐, 네.
그 기분 나빠서 떠질 것 같아요.
그럼 다음은
현성 씨 한번 해주세요.
네, 저는
제가 저도 그럼 깜찍하게.
네. 네, 깜, 진짜 깜찍하게 해주세요.
진짜 깜찍하게.
애기야 일어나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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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.
애기 울겠어요.
깜짝이야. <laughs> 네, 그럼 제가 좀 현실적으로 하겠습니다.
자, 영민 씨. 네, 현실적이에요.
네,
현실적으로.
네.
네.
현실적인 모닝콜.
지금 안, 지금 안 일어나시면 네, 사장님 앞으로 가실 거예요. 네.
아.
그럼 저는요.
다음은 광민군. 좀 파격적인 알람 없나요?
네, 좀 파격적이게 할게요.
네, 한번 보여주세요.
일어나세요! 일어나주세요!
일어나 주세요.
네.
자, 그러면.